MBTI 연인 질투심 유발하는 순위. 16위 기념일 챙기기 만렙 모범생 연인 ISTJ. 15위 연애를 수학 공식으로 푸는 솔로 박사 INTP. 14위 3일에 한 번 연락하는 간헐적 연애 다이어터 ISTP. 13위 5년째 스토킹하는 소심집착꾼 ISFJ. 12위 첫 데이트에서 결혼 시뮬레이션까지 돌리는 미래 컨설턴트 INTJ. 11위 썸도 계약서 쓰고 시작하는 연애 사업가 ESTJ. 10위 인스타 스토리로만 어필하는 간접 고백러 ISFP. 9위 혼자 상상으로만 결혼 5번 하는 연애 망상러 INFP. 8위 고백은 못해도 속마음 꿰뚫는 투시 능력자 INFJ. 7위 애인 성과 평가하는 연애 CEO ENTJ. 6위 연인 기분 안 좋으면 밤새 고민하는 공감 과다증 ESFJ. 5위 상대방 컨디션까지 체크하는 연애 트레이너 ENFJ. 4위 오늘 만난 사람과 내일 여행 가는 연애 폭주족 ESTP. 3위 20명 동시에 썸 타는 멀티플레이어 ENTP. 2위 하루에 3번 사랑에 빠지는 감정 롤러코스터 ENFP. 1위 연애 중계방송하는 실시간 스트리머 ESFP.